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장 1절로 26절 말씀까지. 창세기 4장 1절에서 26절 말씀까지. 말씀이 좀 길지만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창세기 4장 1절에서 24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의 아우를 찾으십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타락한 인류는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낙원에서 추방되어 이제 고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 사이에 이제 두 아들을 두었는데 바로 가인과 아벨입니다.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는 성경 이야기 가운데 가장 유명한 이야기 가운데 하나일 겁니다. 가인은 농사를 짓는 자였고 아벨은 양치는 자였습니다. 세월이 지나 그들은 각각 자기들의 소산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큰 사달이 나고 맙니다. 4절과 5절에 보시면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그럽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십니다. 그러자 가인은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예전에 피 있는 제사, 피 없는 제사, 그걸 이유로 드렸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의 다섯 가지 제사 가운데 소제는 피가 없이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정하시고 그 제사를 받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유는 합당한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는데, 하나님은 단순히 가인과 아벨이 드린 그 제물만 보신 게 아니라 그 제물과 함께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을 함께 보셨던 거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시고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제물을 드린 사람을 함께 보셨던 거죠. 그 제물을 드린 자를 보니까 가인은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가인이 드린 그 제물을 받으시기에 가인은 그 삶이 합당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 이유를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4절에 보시면 아벨이 제사를 드렸을 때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땅의 소산물을 드렸을 뿐이지 땅의 첫 열매를 드렸다라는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처음 것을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처음 것, 장자는 다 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처음 것을 좋아하십니까? 첫 새끼, 첫 소산을 바친다라는 건 어떤 의미냐면 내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있다라는 고백인 겁니다. 아벨은 하나님이 자기 인생의 제일 첫 자리에, 가장 중요한 자리에 계셨던 분이셨기 때문에 양의 첫 새끼를 드렸던 겁니다. 그러나 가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가인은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아니었던 것이죠. 또 하나의 이유를 찾을 수 있는데요. 다시 4절에 보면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드렸을 뿐만 아니라 기름을 드렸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기름은 구약시대에 가장 좋은 부분을 의미합니다. 요즘은 우리가 기름 부분을 제거하고 먹고 그러지만 여러분, 이 구약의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는 기름은 가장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에도 보면 제물의 기름 부분은 온전히 다 태워서 하나님께 드려야 했습니다. 이처럼 아벨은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었지만 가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가인은 이렇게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리지 못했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가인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서 그 사람의 이름은 그의 본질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름의 뜻이 아주 중요합니다. 가인이라고 하는 이 이름은 히브리어로 카나에서 파생된 것으로 그 뜻은 소유와 획득이라는 뜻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가인이 이 땅에서 소유하고 획득하는 삶을 살기를 바라며 이런 이름을 지어주었던 겁니다. 뭔가 잘못된 이름입니다. 여기서부터 이미 비극의 씨앗이 심긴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인은 부모의 생각대로 자랐습니다. 부모의 인생관을 그대로 따랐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도 소유와 획득을 추구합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더 크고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 획득하기를 바랬던 겁니다. 다시 말하면 가인의 제사, 가인의 제물에는 사랑과 감사와 헌신의 고백이 전혀 담겨 있지 않고 오히려 소유와 획득을 위한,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내가 이런 것을 얻어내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제물을 드렸던 것이죠. 더욱 불행한 것은 가인은 자신의 죄를 다스리지 않고 그 책임을 동생에게 전가합니다. 여러분, 책임 전가는 죄의 가장 큰 특징, 죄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자신의 죄를 아내에게, 남편에게, 뱀에게, 그리고 하나님에게까지 전가하는 모습을 우리가 이미 아담과 하와의 모습을 통해 보지 않았습니까? 가인은 가장 가까운 동생에게 그 책임을 전가합니다. 저 아벨만 없었어도 라고 하는 그 생각이 그를 지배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소유와 획득에 집착하는 그런 인생의 무서운 결과입니다. 오직 그 생각뿐 다른 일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결국 가인은 아무도 없고 아무도 보지 않는다라고 생각되는 들판에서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입니다.
가인은 하나님조차도 안중에 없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소유와 획득에 눈이 멀 때 벌어지는 비극입니다. 사람들이 눈에 안 들어오고 그리고 하나님마저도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끔찍한 일을 벌이게 되는 것이죠. 결국 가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땅에서 유리하는 자가 되고 맙니다. 여러분, 유리하는 자가 된다라는 말은 단순히 떠돌아다닌다라는 것이 아니라 삶의 안식도 없고 삶의 의미와 목적도 없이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죄로 인한 인류가 처한 현실이 바로 이렇습니다. 진정한 안식을 누리지 못한 채 의미 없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소유와 획득을 추구하는 오늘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참된 안식을 잃어버린 채 헛된 것을 추구하고 그것을 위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을 살아가는 그 모습이 바로 오늘 이 세상의 모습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15절에 보면 가인은 놋 땅에 거주하게 됩니다. 땅에서 유리하며 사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형벌을 받았는데, 그런데 가인은 정착해서 도시를 건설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놋이라고 하는 의미 자체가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가인은 정착해서 도시를 건축한 것 같지만 그가 건축한 그 도시 놋이라고 하는 그 의미, 놋이라고 하는 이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 유리하다, 방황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아무리 가인이 땅에 정착하고 성을 쌓고 도시를 건설했어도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방황하고 유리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정착하고 성을 쌓고 살아갈지라도 헛된 것을 추구하고 삶의 의미와 목적도 없이 안식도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떠난 사람들은 아무리 많은 땅을 소유하고 많은 돈을 벌고 많은 명성을 누린다고 할지라도 그 삶의 목표가 없이 근거 없이 떠도는 유리하는 삶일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17절 이하의 말씀은 가인의 후예들이 이룩한 도시, 문명, 세속적인 문화의 악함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인의 후예의 절정은 라멕입니다. 먼저 라멕은 두 아내를 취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의 질서가 무너져 버린 거죠. 소유와 획득을 추구하는 인생은 한 아내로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아내를 얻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더 많은 아내를 얻으면 얻을수록 고통은 더해가고 맙니다. 그 증거가 라멕의 둘째 부인의 이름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데요. 이 둘째 부인의 이름이 실라입니다. 그런데 실라는 그늘이라는 뜻입니다. 그늘. 인간의 욕심은 결국 그 인생의 그늘을 드리우게 됩니다. 소유와 획득을 위해서 그렇게 욕심을 부리고 그렇게 해서 얻고 추구했는데 그것이 결국 그늘을 드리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라멕의 아들인 야발과 유발과 두발가인은 세속 문화를 발전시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23절과 24절에서 라멕의 기고만장한 노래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는 자기를 다치게 한 사람을 죽였다라는 걸 아내에게 자랑스럽게 떠버립니다. 그리고는 한다는 소리가 가인이 해를 받으면 7배로 벌을 받는데 자기를 위해서는 77배로 벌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77배로 복수하고 갚아줄 것이다 라고 큰 소리를 칩니다. 이게 바로 가인의 후예들의 삶의 방식입니다. 나에게 조금이라도 피해를 주는 사람에게는 가차없이 무자비한 복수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소유와 획득에 몰두한 인생이 보여주는 삶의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런 가인의 후손들과 달리 세상과 구별되어 경건하게 살고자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본문 마지막 25절과 26절에는 아벨 대신 아담과 하와가 얻은 경건한 셋의 족보가 시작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특별히 셋의 아들인 에노스 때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말해줍니다. 이는 가인의 후예들과는 구별된 자들의 삶의 방식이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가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에노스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건한 자들은 죽음이라는 인간의 한계를 늘 염두에 두고 그걸 깨닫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이 하나님의 심판인 동시에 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말씀을 어저께 드렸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경건한 자들은 죽음이라고 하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는 그 한계를 늘 인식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알고 더 이상 소유와 획득에 몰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끝없이 소유와 획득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가인의 후예들이 득세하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그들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의 연약함과 한계를 알고 겸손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내 삶의 최우선 순위에 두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악이 만연된 세상과는 다른 구별된 삶, 다시 말하면 소유와 획득에 몰두하는 삶이 아닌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바라며 의지하는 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묵상하시면서 이 찬양 함께 들으시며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